왼쪽에 한 분 내리시고 제 쪽에 경쟁자는 없으시고요. 일단 저분 초반 푸시가 바로 될진 모르겠어요. 저분 내린 지점이 이거 바로 붙어야겠는데? 이제 초반 푸시가 만능은 아니거든요. 일단 저쪽에서 저쪽으로 들어가고 계시고요. 그러면은 아마 파밍을 이렇게 오실 거예요. 파밍을 아마 이렇게 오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실 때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나오실 때 잡으면 되고요. 약간 제가 경계한 게 가끔 이쪽에 내리는 분들이 집에서 이쪽 방향을 보고 있던가 아니면 이렇게 돌아서 오실 때가 있어서 초반 푸시할 때 카운터 맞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경계했지만 저 분은 이제 초반 푸시를 좀 경계도 안 하시고 그래서 뒤로 빠진다고요? 이거 잠만요. 뭐지? 핵은 안, 왜, 뭐지? 뭐지? 왜 경계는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쪽 방향 계속 뭔가 보네. 약간 저런 분들 특징이 이제 이쪽 아래로 도실 때가 있거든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이쪽에 남아있으면 소름이고 빠져나갔으면 그래도 이해가 가는데 일단은 빠져나간 것도 좀 무섭다. 네. 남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조심해서. 어디 가신 거지? 제가 붙은 걸 본 거일 수도 있긴 해요. 네, 플레이가 약간 평범하진 않으신데 일단 조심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싸하다. 약간 느낌 싸할 때 뺄 걸 그랬다. 방금 발소리 들린 거 잘못 들은 거예요? 카라키맵은 언제 하나요? 카라키맵 할 생각 없었는데 아까 미션 받아서 했는데 방금 전판했거든요? 네, 광탈하고 네, 안 하려고 합니다. 이분 언제 연락 왔지? 아, 이분 아닌데? 아까 그분은 치마 입고 있었거든요? 이분 맞나? 아니에요. 이분은 다른 분이에요. 오빠, 옷 치마 아니잖아. 왜 M16 들고 있지? M16 미션인가? 자, 이런 자기장일 때는 오른쪽으로 가요. 이렇게 커리를 지나서 갑니다. 왜냐면 이쪽 방향에서 옆으로 꺾긴 좀 힘들거든요. 못 갈 건 아닌데.
잘못 들은 줄 알았네. 제가 발소리 들렸거든요? 분도 들릴 거예요. 이거 집인가? 아, 발소리 들린 거 맞았고요. 한데요. 그냥 좀 가까이 올 때 잡겠습니다. <laughs> 아, 무빙 너무 불편하게 치시잖아. 갑니다. 자기장은 멀어졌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중앙 플레이가 안 되지? 그리고 지금 제가 하려는 게 이쪽에서 옆으로 꺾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유는 이쪽에 망루가 있어서 그 망루의 커버 범위를 벗어나려고 조금 돌아가는 거예요. 그나마 아직 자기장이 좀 초반 수준이기 때문에 좀 돌아가는데도 시간이 큰일 날 뻔했다. 와, 여기서 사람을 만나네. 일단 몸만 때려가지고 방금은 아마 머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만 없으면은. 포토 사운드. 아, 이분도 상갑이 있어요. 어째 바로 안 죽으시더라. 조금 단단하시더라. 한풍, 저분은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 잡았어야 됐네, 붙어서. 한뚝 상갑이시거든요. 왠지 나 알고 있는 것 같지, 왜? 이 나무 지나가면 쏠게요. 보통 양각당하면 죽는 게 맞아요. 양각당했는데 사는 게 이상한 거고, 이제 좀 여유가 있으면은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양각당하면은 프로든 누구든 이제 비슷한 실력으로 죽는 거예요. 이제 뭐 누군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진짜 사는 게 말이 안 되죠. 일단 자리부터 잡죠. 또 이쪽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엄폐를 끼면서 올라가 있습니다. 작은 엄폐라도 껴야 돼요. 그냥 뛰어가면 위험해. 전 대도시 자체를 안 가요. 대도시를 아예 안 가요. 짤파? 아, 뭐 들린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짤파만 갑니다, 저는. 조금 더 들어갈까? 무난할 것 같은데 여기쯤. 이게 다시 내려가야 될 수도 있고 건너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 한 번만 보죠. 위로 계속 올라가야 되고요. 이쯤에 숨을 만한 풀이 있긴 한데 굳이 뛰어야 되나? 사람 봤는데요. 조금 먼데?
누구를 봤지? 아, 이거, 아, 괜히 잡았다. 아, 제가 저기로 갈 생각인데 저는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요? 방금 쏘려는 분이 어딜 쏘려고 했는지. 대략적으로 이분이 이쪽을 보고 있었으니까 제가 가려는 데를 이제 쏘려고 했던 거밖에 모르겠어요. 이러면 못 들어가지. 이러면 제가 못 들어가죠. 아, 조금만 킬 로그 뜰 때까지만 기다릴 걸 그랬나? 저거 한두 발 쏠 때까지만? 연잉님이 단발로 잡을 수 있으면 단발로 잡으시면 되고, 연발로 잡을 수 있으면 연발로 잡으시면 돼요. 그거는 능력치에 따라 다르죠. 이제 50m인데 이제 그거를 쏠 때 단발이나 연사 중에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수단? 그거는 이제 거리마다 이제 사람마다 능력치가 다르니까. 네, 그거는 이제 연잉님이 가능한, 아, 나 대충 느낌 알잖아요. 아, 나 이 거리는 연사로 못 잡아. 그럼 단발 쏘시는 거고, 아, 나 이 정도 거리까지 연사로 녹일 수 있어. 그럼 연사 쏘시는 거고요. 방금은 제가 방금 그 거리는 연사 쏘기에는 3배 연사 쏘기에는 살짝 잘못하면은 삑사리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쏘려다가 만 거였어요. 방금은요. 근데 이쪽 어디 있었을까? 집 쪽으로 뛰진 않았으니까 결국 저쪽 언덕 어디에 있다는 건데. 근데 딱히 집 쪽은 제가 신경 안 써도 돼요. 집 쪽은 나올 때 어차피 다른 집 쪽이랑 싸우면서 나와야 되니까 거의 이쪽 라인은 안 봐도 되는데, 일단 이쪽이랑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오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양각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쪽 자리에 안 남으려고 했던 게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제가 나갈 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지르려고 했던 건데 이런 거 킬 욕심 내다가 망한 거죠. 뭐야 이거. M24보다 카구팔이 데미지가 더 세서 전 데미지 센 총을 선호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네. 이거 집 질러야 되는데요? 안 보여. 옆에 집에서 발소리.
와, 이걸 넘어왔다고? 와. 아, 옆에서 카구팔이 쏘고 있어서 제가 움직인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방금처럼 나가면서 쏘면 안 되는데 옆에서 지금 카구팔 막 쏘잖아요, 저를. 네, 그래서 제가 무빙 치면서 나간 거예요. 저도 무빙 치고 싶어서 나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누가 카구팔을 계속 쐈거든요. 아마 이 집이겠지. 생각을 하자. 집에 남기에는 옆에 또 집이 있어. 근데 이쪽 언덕, 여기가 언덕이지 여기는 언덕이 아니에요. 여긴 파여있는데요. 그럼 안전하게 집까지만 들어갑니다. 뭐야, 잘못 봤나? 잘못 봤고. 와, 사람인 줄 진짜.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올 제법인데. 짧았나요? 아, 이거 나가야 되는데. 지금 한 명은 여기 위에 있고 한 명은 여기 위에 있을 거거든요. 아까부터 여기서 싸웠으니까 없을 리는 없어. 그럼 뭐다? 이거 뚫습니다, 그냥. 와! 근데 이건 모험수 둔 게 이 사람 잡아야지만 양각 안 다가오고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근데 저기 있을 줄 몰랐네. 저기 계실 줄은 몰랐죠. 와, 자기장. 위에서 싸우고 있다.
나머지 한 명 이거 위치를 어떻게 알지? 여기 아니면은 여기 붙었어요. 아, 이거 힘든데. 야, 아래 지역이 유리하거든요. 제발 여기 없어라. 사람 아니네? 어딨어요? 아래가 아니야? 인가? 나 아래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던져요. 이럴 땐 던져봐야 돼. 보였다. 나이스. 셰시. 머리 아파. 와. 와. 리플레이 봐주시면 안 되나요? 어떤 거요? 볼 게 있나, 방금 판은? 볼 게 없지 않아요? 아, 맞다, 맞다. 하긴. 맞아, 맞아. 초반에. 아, 코비브님 왜 안녕하세요. 맞아. 초반에 한 명이 사라졌었지. 이제 이렇게 서로 내려요. 이게 서로 첫 집이거든요. 이 집에 한 명 내리고 제가 이 집에 내렸는데, 와, 제가 100번이었어요. <laughs> 근데 초반 푸시를 제가 여기서 무기만 먹고 가요. 그래서 제가 무기만 먹고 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분이 제가 여기서 기다리는데 나중에 사라지시거든요. 아니면은 존버하신 건지?
어디 간지 좀 보겠다. 보겠습니다. 아, 김민성님 안녕하세요. 와, 여기서 존버하고 있었다고요? <laughs> 아, 여기서 존버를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제 무기만 먹고 열로 왔고, 저는 이분이 이런 식으로 파밍을 올 때 제가 잡는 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파밍을 오면은 이쪽 집에서 이렇게 나올 때 여기서 이제 기다렸다가 잡는 건데, 저분도 <laughs> 기다리고 있었네. 이게 초반 푸시 카운터 플레이긴 해요, 이런 게. 네, 소름이긴 하다. 그래가지고 왜 이분이 왜 계속 안 나오자고 제가 가요. 일단 이 킬 했고, 뭐야, <laughs> 제가, 뭐야, 이분, 오, 여러분들 잠시만요. 뭐야, 이거 설마? 오, 소름! <laughs> 와, 이거, 와, 이게 제가 될 뻔했다는 거 아니에요. 와, 이거, 야, 이분 결국에 잡았네? 와, 결국에 이분 잡은 거예요? 와, 대단하다. 여기서 몇 분 기다린 거지? 한 5분 기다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분이 이쪽에 내려서 7분이 될 때까지 여기 계신 거예요. 그래서 파밍도 안 하고 기다리다가, 여러분들 이런 게 존버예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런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진짜 존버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존버라는 건 이런 거야. 저는 진짜 대단하다 생각해요. 저도 옛날에 이런 플레이 많이 하기도 했고. 와, 근데 <laughs> 대단하다. 야, 제가 저렇게 죽을 뻔했다는 게 너무 무서워요. 아, 이분이 앞에서 오고 있었어요? 저는 이분이 오른쪽으로 뛰어오는 건 줄 알았는데, 와, 이걸 내가 못 봤구나. 아, 이걸 못 봤다고요? <laughs> 제가 발소리를 들었다고 했는데 이거 시청자분들도 아무도 못 봤잖아. 저만 못 본 게 아니에요. 시청자분들도 앞에 있다고 얘기 안 했어요. 아, 제가 맵을 열고 있었어요? 아, 봤어요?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 와, 저는 이거 못 봤는데? 전 이걸 못 보고, 근데 여기서 사플 들려가지고, 지금 사플 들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사플! 이랬거든요? <laughs> 뭐야, 앞에서 왔었어? 근데 저분도 저를 왜 못 봤지? 아, 제가 저분은 못 볼 수는 있죠. 그럴 수 있지. 근데 저분도 저를 못 봤구나. <laughs> 아, 저는 제가 사플 잘한 줄 알았는데, 사플은 잘한 거 맞는데, 눈이 일을 안 했네, 방금 판은. <laughs> 방금 판은 눈이 일을 안 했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카구팔로 쏘려고 했는데 이분이 너무 무빙을 잘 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엎드렸어? 이제 고지대에서는 엎드렸어가 풀이 있어도 좀 가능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3배 AK로 네, 쏴서 잡습니다. 네, 하나씩 보여드리면 되나? <laughs> 이것도 소름이었는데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그냥 쓱 지나가서 응? 뭐지?
하고 잡고, 이거도 죽을 뻔했어요. 왜냐면은 옆에서 카구팔을 쐈어요. 옆에서 카구팔을 쏴가지고 원래 제가 자각 싸움 이기는 법 얘기해드렸죠. 자각은 나가면서 쏘는 게 아니라 오는 걸 기다리면서 잡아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분은 제가 보여요. 이분은 제가 보이는데 저는 안 보인단 말이에요. 자각은 나가면서 쏘면 안 되는데 옆에서 카구팔을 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 나가면서 쐈는데 이거는 산뚝 삼갑? 산뚝 삼갑의 힘으로 이겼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거는 제가 판단을 내린 게 조금 어설프게 싸우긴 했는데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아까 이쪽에선 계속 싸우는 소리가 났으니까 이쪽에 한 명 있을 거고, 아, 이쪽 자기장이면 적어도 여기는 한 명 있을 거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자기장을 나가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나가면은 오른쪽으로 나가든 왼쪽으로 나가든 이 집사람 아니면은 언덕에 있는 사람한테 양각이라 느껴졌어요. 그래서 굳이 제가 먼저 싸우러 간 거예요. 저분을 이제 굳이 싸우러 잡으러 나갑니다. 그냥 같이 나가면은 양각 될까봐 이럴 때는 이제 선택을 한 거죠. 제가 존버 유저라고 그냥 존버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치킨을 먹기 위한 플레이를 생각하는 거예요. 치킨을 먹기 위해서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는 가만히 있고, 치킨을 먹고 싶은데 가만히 있고 싶은데 치킨을 먹으려면은 이제 킬을 해야 되고 움직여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먼저 수류탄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어그로 끌고 붙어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여기 있을 줄 알았거든요. 여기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네, 여기 있으셔가지고 제가 에임이 봐봐요. 제가 에임을 졌다가 바로 못 갖다 댔어요. 저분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당황해서 맞고 뺍니다. 여기서 솔직히 치킨 포기했죠. 그래서 살짝 치킨 포기했고요. 구상 먹는데 구상 사운드 듣고 붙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최후의 수단은 견착으로 헤드라인을 두고 에임을 미리 깔아놔요. 그래가지고 네, 진짜 한 대 피였는데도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분이 나오기 전에 에임을 갖다 대기 전에 이제 잡은 거니까. 잡고요. 잡고 이제 파밍하고 나갑니다. 근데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이쪽 언덕에 한 명 있을 거고 이쪽 언덕에 한 명 있을 거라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때 붙을 때 여기서 서로 싸우나 그래요. 여기서 붙을 때 서로 싸우나 그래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판단을 쓴 거죠. 아, 여기서 싸우고 있어? 그래서 제가 연막을 엿다 깔면은 이제 사람들이 내가 이쪽으로 올라올 줄 알겠지라고 생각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연막을 이쪽으로 깔면서 점점 왼쪽으로 돌아요. 이분 제 쪽 안 보죠? 이분 제 쪽을 안 보죠? 연막을 까니까 이분이 이분 위치는 아니까 왼쪽을 보고 제 쪽을 경계를 안 해요. 어차피 이쪽 방향 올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런데 제가 이쪽으로 돌았어요. 근데 여기서 솔직히 <laughs> 죽었어야 됐는데, 왜냐면은 제가 이걸 에임을 였다가 잘 됐는데 이게 여기서 샷미스가 났어요. 초탄 미스가. 그래서 여기서 죽었어야 되는데 이분도 초탄 미스 나가지고, 네, 이분도 초탄 미스 나가지고 역으로 잡을 수 있고요. 서로 초탄 미스 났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이분 위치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분이 이제 여기 아니면은 여기까지 있었구나. 저는 여기 아니면은 이제 이쪽 아래로 붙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이거 수류탄이 많았어요. 한 5개, 6개 있었어. 그래서 예측보고 였다가 이겨요. 여기다가 이겨. 여기 홈 아니면은 여기 있는데 였다가 이기죠. 이 자리가 지금 괜찮아 보였거든요. 나라면 지금 이 자리 좋아 보여. 그러니까 였다 수류탄 던졌고, 근데 안 죽었으니까, 이제 안 죽었으니까, 안 죽네? 위에 있나? 하고 이게 또 던지고, 이제 아래도 던져요. 근데 아무도 안 죽어. 여기선 피 좀 까이셨으려나? 피 안 까이셨고요. 이분은 제 위치 정확히 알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판단 쓴 게, 이제 여기서 역으로 연막탄 열로 깔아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이거 은근 팁인데요. 계단 지형은 위에서 아래 보는 것보다는 아래에서 위 보고 싸우는 게 좋거든요. 왜냐, 앉아있으면은 윗사람은 제가 안 보이는데 저는 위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보여요. 그래가지고 계단 지형은 아래 지역을 먹는 게 좋아가지고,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발랄해 보이지? 이거 썸네일로 쓸까요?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발랄해 보이는데? <laughs> 너무 자세가 <laughs> 너무 자세 귀엽지 않아요? 이거 약간 메이저리그 진출해도 될 것 같아. 메이저리그 진출해도 되겠는데? 일단 썸네일 각 찍어주고, 이번 판 유화각이었으니까 일단은 여기다가 연막 페이크를 깝니다. 연막 160은 안 나와요. 이거 그거예요. 그거. 슬라이더. 그리고 오른쪽으로 도는데 솔직히 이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진짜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 열로 나오면 진다고 생각하고 왔어요. 근데 없으면은 내려갈 수만 있으면 좋다고 생각했고요. 근데 이분은 더 위로 올라가셨구나, 역으로. <laughs> 저 진짜 아래쪽에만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거의 아래쪽으로 타겟을 잡고, 이분은 계속 위에 있고 아래쪽으로 수류탄 던져요. 근데 저기 아니면 없는 거예요. 어? 그러면 위다 하는데 여기서 머리 보이세요? 여기서 보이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던지고요. 그냥 잡습니다. 네, 이렇게 치킨 먹었어요.